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바로 파산 절차에 숨겨진 이면을 파헤치는 사람, 파산 관재인의 눈으로 본 사건 파일들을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.
평범해 보이는 파산 서류들, 그 속에는 과연 어떤 비밀들이 숨어 있을까요? 지금부터 우리는 마치 한 명의 금융 탐정이 된 것처럼 그 단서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. 네, 파산관재인은 단순히 서류를 처리하는 행정가가 아닙니다. 채무자와 채권자 모두에게 공정한 결과를 주기 위해 진실을 파헤치는 금융탐정에 가깝죠.
자, 모든 조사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관재인의 첫 번째 임무는요, 채무자의 모든 재정 상황을 정말 샅샅이 훑어보는 거예요. 숨겨진 자산은 없는지, 빠진 건 없는지, 이게 바로 공정한 절차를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.
그럼 첫 번째 사건 파일 한번 열어볼까요? 제목은 사라진 억대 자금입니다. 어떤 사건들은요, 딱 보자마자 아, 이건 보통 일이 아니다 싶은 강력한 경고 신호를 보내거든요. 바로 지금 보실 이 사건처럼요.
자, 돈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죠. 먼저 채무자가 1억 5천만 원의 빌라를 팔아요. 그리고 그 돈을 현금으로 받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. 그중 무려 1억 4천만 원이 갑자기 정체를 알 수 없는 제3자에게 송금된 거죠. 관재인 입장에서는요, 이 돈의 행방을 반드시 추적해야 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포착된 겁니다.
1억 4천만 원. 이 돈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? 그리고 이 돈의 행방이요, 파산 절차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아주 중대한 열쇠가 됩니다. 만약 이게 재산을 숨기기 위한 행동이었다면 절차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 관재인은 이 돈을 반드시 찾아내야만 하는 거죠. 물론 관재인의 일이 맨날 이렇게 억대 자금을 쫓는 스펙터클한 것만은 아닙니다. 때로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닐 때가 많거든요. 오히려 진짜 실력은 아주 사소해 보이는 자산의 세부 사항 속에서 드러나곤 하죠.
이 자동차 사례가 정말 좋은 예입니다. 서류상으로는 분명히 배우자 명의로 된 차가 맞아요. 하지만 관재인은 그 속을 들여다봅니다. 어? 그런데 할부금은 전부 채무자 통장에서 나갔네? 그렇다면 이건 실질적으로 채무자의 자산으로 보고 처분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.
이런 회색지대는 이것 말고도 정말 많습니다. 예를 들면 보험 해지하면 받을 수 있는 돈을 숨기려고 일부러 다른 서류를 낸다거나 배우자 이름으로 된 부동산을 팔았는데 그 돈이 사실상 부부 공동 재산으로 의심되는 경우처럼 말이죠.
자, 지금까지는 어떻게든 뭔가를 숨기려고 했던 사례들을 봤잖아요. 그런데 이번엔 와, 정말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. 이 예상치 못한 고백에 대한 사건은요, 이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대체 무엇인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.
관재인 생활 14년 만에 이런 사건은 처음 봅니다.
이건 실제 파산 관재인이 직접 한 말이에요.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14년 경력의 베테랑 관재인이 이런 말을 했을까요?
이야기의 주인공은 70대 어르신 한 분입니다. 평생 운영하던 공구상이 망하고 남은 재고를 다 팔아서 현금을 손에 쥐게 되셨죠. 그런데 이분은요, 다른 사람들과는 정말 정반대의 선택을 하신 겁니다. 돈을 숨기는 대신 그 돈을 전부 그대로 들고 관재인을 찾아온 거죠.
5천만 원. 그것도 현금으로요. 보통은 어떻게든 숨기려고 할 이 돈을 이분은 그냥 정직하게 다 들고 와서 신고를 한 겁니다. 이걸 본 관재인조차 이렇게 큰 현금을 자진해서 신고하는 경우는 정말 처음 본다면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해요. 바로 이 순간이 절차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.
자, 이렇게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사례를 봤는데요. 이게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 이 투명성에 대한 최종 판결은 진짜 새로운 출발로 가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
결국 길은 두 갈래입니다. 자산을 숨기는 길과 모든 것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길. 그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명확하죠? 한쪽은 끝없는 의심과 소송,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다른 한쪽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진짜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집니다.
그래서 관재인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일종의 황금률 같은 건데요. 파산을 신청하기로 마음먹은 그 순간 그냥 얼음 하라는 겁니다. 내 재산을 팔거나 누구 빚부터 먼저 갚거나 그런 행동을 일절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상황을 가져오라는 거죠.
결국 생각해보면 이 파산이라는 제도의 진짜 목표가 단순히 빚을 없애주는 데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정직함을 바탕으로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공정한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것. 그게 바로 이 제도의 핵심인 거죠.
물론 사람이 위기에 처하면 모든 걸 투명하게 드러내는 게 정말 어렵죠. 그 마음 이해합니다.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어쩌면 그 비밀을 지키는 데 드는 진짜 대가가 훨씬 더 무겁고 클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